몰랐던 물소에 대한 7가지 사실. 뛰어난 수영 능력. 물소는 이름처럼 물에서 놀기를 좋아하고 강을 유유히 건널 정도로 수영을 잘합니다. 물속에서 휴식도 취하죠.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 중 하나, 아프리카 물소는 블랙 데스 Black Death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. 특히 위협을 느낄 땐 맹렬히 돌진해요. 사회적 동물. 물소는 보통 10마리에서 20마리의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. 큰 무리는 수백 마리에 이르기도 하죠. 뿔의 독특한 구조. 수컷 물소의 뿔은 가운데가 연결되어 있어 투구처럼 보입니다. 이는 서로 싸울 때 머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. 다양한 종류. 물소는 아프리카 물소와 아시아 물소로 나뉘며 아시아 물소는 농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힘의 상징. 아시아에서는 물소가 강인함과 인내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농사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동물로 사랑받습니다. 침착한 겉모습. 그러나 다이내믹한 성격. 겉으로는 느긋하고 침착해 보이지만 위협을 받으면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격렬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물소에 대해 알고 있던 사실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